지혜네 반 학생들이 생일에 받고 싶은 선물을 조사해 봤어요. 이렇게 원으로 나타냈으니까 원그래프지. 학용품을 받고 싶어하는 학생 수의 비율은 전체의 몇 퍼센트? 어? 이거는 퍼센트가 안 나왔는데요? 이게 이제 문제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일 중요한 말은 얘들아, 우선 비율이 있어야 돼. 비율. 비율 구해야 돼요. 근데 이 그림에는 퍼센트로 준 게 아니고 뭐로 이 단위를 표시했어요? 여기는 칸. 칸. 그죠? 칸이잖아요. 이거 모두 몇 칸? <clears throat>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진짜 이십 칸이네. 칸이 이십 칸 이렇게 돼 있어요. 또 그렇게 해도 되고, 이거는 이십오가 뭐냐면 이건 이십오 퍼센트를 얘기하네. 이거 여기가 이만큼이 이십오 퍼센트, 또 요만큼은 오십 퍼센트. 아니 아닌데 그러면 칠십오 건 말이 안 되네. 그죠? 퍼센트가. 어 이거 뭐야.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칸이야, 칸. 그러니까 전체를 항상 분모에다 쓰는 거죠. 전체가 이십 칸이야. 그 중에 학용품은 몇 칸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이야. 여섯 칸. 이게 비율이에요. 이게 비율. 알겠습니까? 여기다가 몇 퍼센트입니까? 라고 물으면 백을 곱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약분되죠? 백 안에 이십이 다섯 번 들어가서 육, 오, 삼십 퍼센트.